오늘은요, 마늘쫑 무침을 해 보겠습니다. 재료를 소개해 주세요.
마늘쫑 250g, 양념으로는 고추장 3스푼, 고춧가루 1스푼, 설탕 1스푼, 매실청 1스푼, 통깨 1스푼, 생강청 반스푼, 참기름 반스푼 이렇게 해서 마늘쫑 무침을 해보겠습니다. 마늘쫑은 한 5cm 정도로 잘라요. 이 머리 부분은 다 떼내서 손질을 해놨습니다. 끓는 물에 소금을 한 스푼 넣고요. 마늘쫑을 데쳐요. 많이 데치면 식감이 안 좋거든요. 그러니까 1분 정도만 데쳐요. 이 데침으로써 마늘쫑의 그 매운맛이 없어지고 순한 맛이 됩니다. 양념을 혼합해요. 고추장에다가 고춧가루 넣고 설탕 넣고 매실청, 깨소금, 생강청. 마늘쫑이 마늘이나 비슷하니까 마늘은 안 넣어요. 참기름. 이렇게 혼합해둬요. 볼에 데친 마늘쫑을 넣고 혼합해 둔 양념을 넣어요. 마늘쫑의 요리가 많죠. 마늘쫑 무침에다가 또 마늘쫑 볶음도 있고 마늘쫑 장아찌도 있고, 오늘은 가장 하기 손쉬운 마늘쫑 무침을 합니다.
다 되었네요. 접시에 담아 보겠습니다.
간편한 마늘쫑 무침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 만들어 드시고 행복하시고 건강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